오늘 우리는 화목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오 대 제사 중에 중요한 제사를 두 개 꼽으라고 하면 번제와 화목제입니다. 이 번제가 하나님께 다 드리는 제사라고 한다면 전적인 헌신을 의미하죠. 그럼 화목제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화목제는 히브리어로 제바흐 셜라밈이라고 해서 이 셜라밈, 셜라밈이란 말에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샬롬이라는 어원을 두고 있는 겁니다. 이 샬롬은 평강을 말하죠. 평강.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포함해서 우리 주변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가 평안한 상태, 그게 샬롬입니다. 옆에 사람한테 한번 인사해 볼까요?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 샬롬이 말하는 진실이 뭐죠? 참된 평화는, 참된 평화는 관계의 평안 안에서 있다라는 거예요. 관계가 평안할 때 평안하다는 거죠. 저는 어린 시절 오랫동안 붙잡고 기도했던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 우리 가족이 평화롭게 해주세요 였어요. 왜냐면 집안에 갈등이 많아가지고 제 어린 시절 기도 제목은 하나님, 우리 엄마 아빠가 싸우지 않게 해주세요, 그런 거였습니다. 저가 어릴 때는 우리 집이 경제사정이 어떻고 우리 집이 무엇, 우리 집에 무엇이 있고 무엇이 없는지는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건 엄마 아빠가 평화롭게 지내는 거. 그러니까 화목한 가정이 된다는 게 다른 게 아니죠. 거기에 샬롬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빠가 화를 안 내는 날이 우리 집에 샬롬이 있는 날. 네, 여러분 연봉 일억, 이억씩 한번 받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정도 받으니까 지금 뭐 전혀 기대치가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네, 일억, 이억 받으면 좋죠. 네, 좋겠죠. 네, 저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데. 그런데 연봉 일억, 이억 받는 회사에서 맨날 가면 싸우는 거예요. 맨날 가면 온통 마음에 안 드는 사람뿐이에요. 내가 돈만 모아서 나가야지 이런 마음 드는 회사인 거죠. 여러분, 관계가 좋지 않을, 좋지 않, 좋지 않은데 평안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연봉을 많이 줘도. 연봉 받는 건 좋지만 평안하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관계가 행복하지 않기 때문이죠. 여러분, 실제로 여러분들 중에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지내고 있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근데 진짜 힘든 것은 여러분들이 단순히 노동의 시간이 많아서가 아니라 해야 할 일이 많아서만이 아니더라고요. 회사 안에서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관계 안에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관계에서 소모되기 때문에 우리가 평안을 못 느끼는 거예요.
때로 우리는요, 예배만 드리고 그냥 얼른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유혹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저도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목사인데도. 왜냐하면 공동체 안에 우리가 특별히 관계의 피로를 느끼게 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관계가 좀 갈등이 있을 때 더욱 그런 마음이 들죠. 평안하지 않는 거예요. 관계가 평화롭지 않으면 마음이 평안하지 않습니다. 피하고 싶은 거죠. 여러분, 평화, 평안이라는 것은 관계의 평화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화목제를 우리에게 제정하셨어요. 나는 너희와 나와의 관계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 나는 너희가 너희의 이웃과도 평안하기를 원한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번제라는 것은 우리가 수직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태도이지만 화목제는 수평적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대하는 방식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번제와 화목제, 이 두 가지 안에는 모든 관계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여러분, 이 두 가지가 모두 화목한 상태가 진짜 샬롬이에요. 평안한 상태. 신명기 이십칠 장에 보면요, 번제와 화목제를 통해 예배의 본질을 잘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라. 여러분, 여기서 육 장, 육 절 칠 절을 보시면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이 세 번 등장합니다. 세 번 강조되는데요. 예배라는 것은요, 여러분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번제로, 전심으로. 그런데 다듬지 않은 돌 제단 위에 드리래요. 무슨 말이죠? 꾸밈 없이 진실되이 나아가라는 거죠. 진실되이, 진솔하게. 여러분, 이것이 번제의 정신입니다. 또 칠 절을 보면요, 화목제의 정신이 등장하는데요. 그것은 먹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칠 절 시작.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저도 먹고 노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요. <laughs> 어, 여러분, 예배가 저는 너무 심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너무 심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교회가 늘 무거운 얘기만 하는 곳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비에스 안에서도. 여러분, 반드시 깊이 있는 이야기도 필요하지만 깊이만 있으면 어떡하죠? 깊이 하고 싶죠. <laughs> 예, 진리가 많으면 질려버리고, 그렇죠? 진리잖아요. 예. 그럼 기쁨이 있는 일들이 필요하죠. 우리 교회는 기쁨이 되는 교회잖아요, 또. 그렇죠? 예. 만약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만 모였다가 형식적인 나눔을 지비에스에서 하고 흩어지기만 반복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의 즐거움을 금방 잃어버릴 겁니다.
여러분, 예배는 제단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관계로 이어지는데 먹고 즐거워하는 관계로 이어져요. 저는 청년 시절에 예배 시간이, 청년부 예배가 오후 세 시였었어요. 그러니까 오후 세 시에 예배 드리고 예배 끝나면 네 시 반, 네 시 반에 공동체 모임을 들어가서 공동체 모임 잠깐 갖고 지비에스 들어갔다가 지비에스가 끝나면 배가 고파요. <laughs> 그러면 이제 우리 뭐 했냐면 밥 먹으러 갔죠. 오늘 무슨 뭐 이렇게 닭갈비 먹으러 갈까? 우르르 몰려갑니다. 그러면 이제 교회 앞에 보면요, 막 다섯 명, 여덟 명, 아홉 명씩 이렇게 막 우르르 몰려가요. 다 밥 먹으러 가는 겁니다. 밥 먹으러 가서 밥 먹고 그 다음에 뭐 할까? 당연히 차 마시러 가죠. 차 마셔요. 그리고 오늘은 볼링 칠까? 아니면 뭐 보드게임만 갈까? 보드게임하고 그렇게 놀고 가는 시간이 열 시예요, 항상. 그러니까 모든 지비에스들이 다 열 시에 우리는 다 흩어졌어요. 항상 주일날. 그게 제 청년 시절입니다. 근데 그건 누구도 시킨 게 아니에요. 우리가 즐거워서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교회가 전 좋았고, 교회 모임이 즐거웠고, 교회 하루 종일 있는 게 전 너무 행복했습니다. 우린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어요, 저는. 여러분, 교회는 그냥 예배 드리기 위해 잠깐 모이고 형식적으로 조금 공동체 모임을 가져야 되니까 갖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서로를 즐거워하는 거죠. 같이 있고 싶고, 같이 사귀고 싶고, 아, 헤어지는 게 너무 아쉽고, 그게 교회죠. 예배당에서 시작하지만 먹고 즐거워하는 것으로 끝나는 겁니다. 그게 예배예요. 여러분, 화목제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한번 알아, 알아보죠. 여러분, 화목제, peace offering, 이 peace offering에 배우는 두 가지 진리. 첫 번째는 따라해보겠습니다. 화목의 시작은 하나님과의 화해다. 여러분, 저도 사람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부글부글 끓을 때가 있어요. 네, 마음이 부글부글 끓을 때가 있어요. 결혼하고 얼마 안 됐습니다. 저희 아내가 제 마음을 부글부글 끓-, 끓게 했어요. 그래서 며칠 동안 말을 안 했습니다. 말을 안 하다 보니까 말을 안 하는 상태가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지속되는 거죠. 어, 일주일. 최소한의 말만 싸늘하게 하는 거예요. 네, 싸늘하게. 근데 어느 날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제 마음에 말씀에 찔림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 안에 어떤 연약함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울고 기도했죠. 그리고 나서 집에 돌아와서 뭐 했을까요? 저희 아내한테 가서 여보, 얘기 좀 나눠요. 근데 내가 그때 내가 잘못했던 것 같아. 당신 말이 다 맞는 것 같아. 그랬더니 아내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맞아요. 역시 당신, 역시 당신은 그렇게 회개하고 돌아올 줄 아는 멋진 남자군요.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저희 아내는 분노를 쏟아내며 <laughs> 자기의 억울했던 감정들을 다 토로했죠. 예, 삼십 분, 한 시간 가까이 들어줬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우리 아내 마음이 다 편안해지더라고요. 예, 예수님 만난 것처럼 얼굴이 파-, 밝아졌어요. 그래서 아내가 저한테 이제 우리 같이 이제 편의점 갈까요? 우리 저는 저희 아내랑 데이트를 편의점에 가서 많이 하거든요. 밤에 편의점 가서 뭐 이렇게 컵라면 사오고 뭐 삼각김밥 사오고 이게 이제 저희 아내랑 가끔씩 노는 건데, 편의점 갈까요? 편의점 갔다 왔어요. 그건 화해했다는 증거입니다. 네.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화목은 사람과의 화목으로 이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화목의 전제는요, 하나님과 화해해야 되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과 화해하지 않고 인간관계로 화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절에 보면요, 화목제 역시 화목제 역시 전제와 같이 기본적인 제사의 시작이 똑같습니다. 아, 제사를 드리러 온 사람이 제물을 직접 잡죠. 그리고 잡을 때 어떻게 잡냐면 똑같아요. 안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 죄가 이 흠없는 짐승한테 옮겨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기가 그걸 죽입니다. 그러면 그 피를 제사장이 그 문 앞에다 바르고 들어가는 거죠. 그게 화목제예요. 화목제도 역시도 그 전제는 속죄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있고 예배가 있는 거죠. 자, 그런가 하면 이 화목제에서 배우는 두 번째 진리는 따라보겠습니다. 화목의 완성은 이웃과의 회복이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 번제와 화목제가 구분되는데요. 번제는요, 이제 동물의 모든 것을 제단 위에 올려놓고 다 태워버립니다. 불태워버려요, 하나님. 근데 화목제는 모든 기름, 지방 부위를 떼어내고 콩팥을 떼어낸 다음에 지방 부위들을 모은 것과 콩팥만 하나님께 태워드리고 나머지 고기는 제사장과 나눠 먹고 옆에 있는 이웃들과 나눠 먹게 합니다. 자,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하나님께 드린 부위를 통해서 우리의 참 예배의 의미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왜 콩팥을 드리게 했을까요? 네, 콩팥. 아, 우리는 사람의 마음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죠? 보통 아, 마음이 아파 그러면 손이 이렇게 가죠. 어, 네, 고마워요. 마음이 여기 있어요. 마음. 근데 옛날 우리 옛날 사람들은 다 마음이 여기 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지금 과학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마음이라는 것은 두뇌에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두뇌의 사고에 따라서 마음을 느끼기도 안, 안 느끼기도 하니까요. 그럼 이제 앞으로 우리는 아, 마음이 아파 <laughs> 이래야 되는 거죠. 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콩팥을 떼었냐면 콩팥에 마음이 있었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콩팥이 심장 가까이 있거든요. 콩팥이 마음이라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콩팥을 드린다는 건 우리 마음을 드린다는 거예요. 진심을 담아 마음을 드린다. 그게 콩팥을 드리는 의미예요. 여러분, 참된 예배는요, 그냥 몸이 앉아 있는 게 아니라 마음을 드리는 겁니다. 콩팥이 없는 화목제가 예배가 아닌 것처럼 마음이 없는 예배도 예배가 아니에요. 그냥 앉아 있는 게 예배가 아닙니다. 어, 제가 저희 집 아들이 어, 언젠가 이제 엄마한테 뭘 걸렸냐면 과자를 먹고 뭘 먹는데 그래도 엄마 아빠한테 뭔가 물어 이렇게 양해를 구하지 않고 먼저 드셔볼래요? 이렇게 물어보지 않고 먹는 게 아내가 한번 눈에 거슬렸나 봐. 우리 아내가 얘기를 했어. 야, 그래도 뭐 먹을 때 아빠 드셔보실래요? 라고는 말해봐라. 근데 이제 우리 아이들이 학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이렇게 왔어. 하민이가 방에, 아빠 방에. 아빠 과자 드실래요? 근데 이게 딱 보니까 <laughs> 이게 주고 싶지 않은 거야. <laughs> 주고 싶지 않은 거지. 자기만 먹고 싶은 거지 사실은. 근데 아빠 과자 드실래요? <laughs> 네. 그래서 아, 너 먹어. 근데 아, 정말이요? 그랬더니 이제 너무 좋아서 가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좀 몇 번 지나다 보니까 나중에 우리 아들이 진심으로 정말로 나와서 아빠 과자 드세요 하고 과자 먹, 아빠 주고 자기 먹는 걸 나중에 느꼈어요. 여러분, 제가 저희 아내가 우리 아들한테 받고 싶은 게 뭘까요? 과자 받고 싶은 걸까요? 아니에요. 저와 저희 아내는 우리 아이들한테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받고 싶은 겁니다. 저는 과자 먹고 있는 거에 관심 없어요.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먹는 거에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의 어떤 뭐 헌금, <laughs> 여러분들의 어떤 봉사, 그것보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사랑의 관계를 원하시기 때문에. 두 번째로 기름과 기름이 있는데 기름, 기름을 드리고 고기는 떼어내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면 왜 지방을 드렸느냐? 당시에 학자들은요, 당시에 이 지방 덩어리들이, 고기의 지방 덩어리들이 당시엔 값진 것으로 여겼다고 이구동성 말합니다. 값진 것. 그러니까 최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의미였다는 거죠. 이것은 해석의 여지가 없이 옳습니다. 어, 중요한 것을 드리는 것은 우리가 그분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니까 어, 그게 중요한 가치였다고 한다면 중요하게 드릴 필요가 있겠죠. 어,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어, 제가 또 한 가지 알게 된 사실은 뭐냐면요, 이렇게 말하는 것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안 좋은 것을 가장 좋은 것으로 받기로 결정하셨다. 자, 한번 지난주에 우리가 바베큐를 했잖아요, 옥상에서. 제가 바베큐를 하고 있는데 저 수고한 친구들이 여러 명 있었습니다. 우리 찬영이도 수고했고, 그리고 우리 인호도 수고했고, 우리 간사님도 수고했고, 저도 수고했고. <laughs> 고기를 구웠어요. 뭐 다들 수고했죠. 근데 고기를 굽는 수고를 했는데, 근데 제가 고기를 막 신나게 굽다가 이제 지수가 이렇게 접시 갖고 온 거야. 그래갖고 이제 고기를 주잖아. 근데 지수한테 이런 거지. 지수야, 이게 제일 좋은 거야. 그래서 지방만 딱딱딱딱 자른 다음에, 자, 지방은 모두 다 너의 것이니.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laughs> 얼굴이 썩을 겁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네, 우리 모두 다 얼굴이 썩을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가 서연이한테 가서 서연아, 지방이 너의 것이니 하면서 지방만 떼주는 거예요. 이게 제일 좋은 거야 하면서. 그럼 넌 어떨 것 같아요? 아, 너무 안 좋죠. 너무 최악이에요. 네, 맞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방을 <laughs> 왜 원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지방을 가져가셔야 여러분들이 고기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왜 지방을 가장 좋은 것으로 받기로 결정하셨냐면, 지방을 받, 본인이 받으시고 고기를 우리가 나누어 먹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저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두 아이가 있는데 두 아이가 아까도 과자를 가져왔다 했죠. 근데 과자를 갖고 오는데 이 아이들이 싸워. 뭐 과자를 사주면 싸워. 그러면 어, 저희는 이 아이들의 과자를 뺏어 먹고 싶을까요? 그렇진 않아요. 저희는 이 아이들이 잘 지내는 것이, 사이좋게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이 아이들의 콩 한 쪽을 뺏어 먹는 거에 관심이 없고 이 아이들이 콩 한 쪽을 나눠 먹는 게 행복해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 우리에게 뭔가를 받기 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들이 서로 고기를 나눠 먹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야, 엄마는 야, 엄마는 생선 몸통 안 좋아해. 야, 엄마는 짜장면이 싫어. 야, 너무 많이 먹어. 그거는 엄마가 진짜로 짜장면이 싫다는 게 아니고 그렇게 알아듣으면 안 되죠. 예, 엄마는 짜장면을 좋아하지만 엄마는 네가 짜장면 먹는 게 더 행복해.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지방을 받으신 이유는 하나님이 지방에 어떤 편집증적인 그런 광적인 마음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기를 나눠주기 원하십니다. 하나님 사랑이죠. 그럼 이 해석이 이 화목제의 숨은 사랑이라는 데 전 동의합니다. 어, 자, 의무가 아닌 마음을 드리는 거, 그리고 함께 서로 사랑하는 거, 그게 예배의 본질이에요. 그게 예배의 본질입니다. 어, 그게 화목제 정신이죠. 그래서 예배를 올바르게 완성하면 반드시 평안이 찾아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고기의 섭취 기한이었어요. 여러분, 하루나 이틀 사이에 이걸 다 먹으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여러분, 소 한 마리를 잡으면 고기가 몇 킬로인지 아세요? 맞히시는 분 제가 어, 커피 쿠폰 하나 보내줄게요. 민재, 몇 킬로 정도 할 것 같아요? 소 한 킬로, 소 한 마리에 고기가 칠십 킬로그램. 어, 칠십 킬로그램. 수빈아? <laughs> 수빈아? 오십 킬로그램. 준영이? 와, 근사치였어요. 네. 이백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이백 킬로그램. 여러분들, 여러분 소가 이백 킬로그램예요. 근데 우리가 지난주에 이십, 스물다섯 명 정도가 고기를 구워 먹었는데 몇 킬로 먹었는지 아세요? 십삼 킬로그램 먹었어요. 십삼 킬로그램가 먹고도 나, 남았죠, 고기. 지난주 남아서 제가 <laughs> 싸왔는데 어, 이백 킬로그램 가까운 이 고기를 언제 이틀 사이에 다 먹죠, 이거를? 그거 뭘 의미하는 거죠? 여러분, 이백 킬로그램를 나눠 먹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이 친한 사람과만 나눠 먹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모든 사람을 다 데리고 와야 돼요. 관계가 안 좋은 사람, 갈등이 있는 사람, 미워 죽겠는 사람, 아무 관심도 없었던 멀리하고 싶은 사람 다 데리고 와야 됩니다. 그래야 이 이백 킬로그램를 이틀 안에 소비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짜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거죠. 모든 관계 안에서.
레위기 십구 장 오 절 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화목제를 드리면 모래시계가 뒤집어진 거죠. 이틀 안에 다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화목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이런 정신이 신명기 이십육 장에서 나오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너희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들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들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누구랑 같이? 너와 관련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같이 즐거워해라. 너희 가운데 있는 이방인들과 함께 즐거워해라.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예배의 영향력이 우리 안에 머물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예배의 영향력이 우리 곁에 흘러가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예배라는 것은 흘러가는 거예요. 그 은혜가 흘러가는 겁니다. 관계로 흘러가는 거예요. 우리끼리만 평안한 게 아니라 모든 사람과 함께 누리는 화목이 있는 거죠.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예배가 나와 다른 사람들과의 화목으로 이어져야 되는 것은요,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해요. 왜냐하면요, 여러분들이 거룩해지는 것, 성화를 이루는 법은요, 결코 혼자서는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혼자 살면요, 결코 거룩해질 수 없어요. 결코 인격이 다듬어질 수 없습니다. 부딪힘 속에서 다듬어지는 거거든요. 혼자 예배드리고 혼자 기도하고 혼자서 신앙생활에서는요, 결코 성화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해도요, 부모님과 형과 그리고 이웃들과 관계가 무너지면요, 성화를 이룰 수 없어요. 그런 분들 있잖아요. 교회 열심히 다니고 새벽 예배 열심히 드리는데 욕쟁이 할머니, 아, 그런 분들 있단 말이에요. <laughs> 왜 그래요? 혼자서 살면 그렇게 되는 거죠. 물론 여러분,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이 관계의 피로감을 느낀다는 건 제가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만큼은 아, 쉼과 안식이 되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교회 와서는 정말 마음 평안하게 있다가 그냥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맞아요. 교회만큼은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세상에서 지친 우리가 쉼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곳이어야 되죠. 그런데요, 그러기 때문에 관계 맺음으로 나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참된 평화는 관계의 평화를 누림에 있기 때문에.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예배의 완성은 관계의 화목이에요. 예배의 완성은 관계의 화목이에요. 예배는요, 제단에서 시작했지만 관계에서 완성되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나의 예배가 제단에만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화목이 반드시 수평적인 옆에 사람과의 화목으로도 이어져야 되는 거죠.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최고의 예물을 드리십시오. 콩팥과 기름이에요. 진실이 마음을 드리고 서로 사랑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고기를 드림보다 우리가 곁에 있는 사람과 행복하게 나눠 먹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참된 평안을 위해서 여러분 시선을 돌리십시오. 친한 사람들만이 아니라 불편한 사람, 아직 안 친한 사람, 그리고 공동체 안에 보시면요, 소외된 사람, 오늘 이야기에 못 끼고 있는 사람, 혼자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 화목을 흘려보내실 때 예배의 영향력이 흘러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백 킬로그램의 고기를, 고기가 주는 메시지를 여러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이백 킬로그램의 고기는 우리에게 묻는 거예요. 내가 파티에 아직 초대하지 않은 사람은 누구인가? 내가 이 받은 예배의 은혜를 흘려보내지 않은 사람은 누구인가? 그 이백 킬로그램의 고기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할게요.